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뵙겠습니다. 예. 자, 저는 항상 올라오면 연설의 제목을 말씀드립니다. 제목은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주에 했던 걸 좀 복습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뭐냐면 커다란 제목은 광장에서 우파 대통령 후보를 만들자. 이게 커다란 제목이었습니다. 광장에서 대통령 후보를 만들자. 그게 커다란 제목. 그 다음에 밑에 자그마한 제목은 이준숙과 나경원이었습니다. 그 잠깐 지난주에 또 복습하고 넘어갑니다. 이준숙이 갑자기 수갑찬 모습을 보이면서 대권 주자 반열에 올랐어요. 여야 할 것도 지금 현재 여론조사 육 위입니다. 여야를 통틀어서. 자, 저는 이준숙이를 잘 알고 이준숙 후배고 이준숙 씨도 저를 좋아하고 저도 이준숙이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무엇을 경계해야 되는가 하면 이준숙이 나경원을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나경원은 상당히 똑똑해요. 잘 싸우는 것 같지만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는 데 앞장섰고, 그리고 나경원은 부정선거에 부자도 끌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준숙이도 엠비씨 후보입니다. 훌륭한 종군 기자예요. 대한민국 제일 훌륭한 종군 기자. 오케이, 좋아요. 그다음에 대한민국 훌륭한 국민 관료예요. 우리 인정해요. 좋다요. 그러나, 그러나 정치인으로 나서겠다라고 하면 나경원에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우려하는 것은 이준숙의 나경원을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준숙, 이준숙만을 묻혀서는 안 되고, 만약에 우리가 이준숙을 진짜 대통령 후보로 뽑는다면 이준숙의 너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밝히라는 얘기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하고 복습하고 넘어갔어요. 자, 이번 주 제목을 또 말씀드립니다. 이번 주 제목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커다란 제목은 광장에서 우파 대통령 후보를 뽑자. 여러분 잘 보이시죠, 이게? 커다란 제목 보이지 않아요? 저는 보입니다. 광장에서 우파 대통령 후보를 뽑자. 잘 보이시죠, 여러분? 네. 그럼 이번 주 소제목은 뭐냐면 대통령 후보를 발굴하자 이겁니다. 오늘의 제목은 소제목은 대통령 후보를 발굴하자는 겁니다. 자, 이재명이가 오늘 저녁에 그만둘지도 몰라요. 내일 아침에 그만둘지도 모릅니다. 사람의 운명은 아무것도 몰라요. 자, 이재명이는 가짜예요. 가짜는 빨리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왕좌왕하지 말고, 아, 이재명이가 내려오면 즉각 다음 대통령 후보를 우리가 내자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이준숙, 이준숙 말하고 있지만 이준숙이가 과연 부정선거를 척결하자고 나올지 말지 그거는 아무도 얘기할 수 없어요. 따라서 우리는 이 광장에서 right now, 지금 당장 오늘 저녁에 이재명이가 그만둔다면, 오늘 저녁입니다. 오늘 저녁에 이재명이가 그만두게 된다면 누구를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야 될 것인가를 광장에서 논의하자는 겁니다. 여기 그냥 모여서 훌륭한, 훌륭하신 분이 뭐 얘기했어요? 많은 시간과 차비를 들여서 여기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산적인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의 의무입니다. 그냥 여기 와서 연설만 듣고 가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이 후보를 만들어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발제를 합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 우파 대통령 후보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 들으시면, 아, 저하고 견해가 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발제를 하는 거예요. 아, 이런 사람이 어떤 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음에 제가 숙제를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저번 전에 그럼 다음에는 어떤 사람이 됐으면 좋겠는가를 다음에 말씀해 달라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이준석이만 믿고 있을 수 없어요. 이재명이가 지금 오늘 당장 그만둔다면 우리는 오케이, 이 사람이 대통령 후보야 라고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있는 일을 누가 해야 한다? 바로 여러분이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요 연달아 오르는 사람들에게 맡기면 매우 잘못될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십 년 넘게 집회를 했어요. 그러면 거기서 대통령 후보 정도는 만들어냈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없이 아, 이 광장에 수만 명 모여도 소용없어요. 윤석열밖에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의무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다른 대한민국 사람보다 깨어있는 분들이에요. 의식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장 오늘 저녁에 이재명이가 그만둔다면 누구를 대통령 후보를 만들까를 여러분들이 논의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 발제를 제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그 발제를 꺼낸다는 겁니다. 자, 저는 두 사람을 오늘 다음, 다음번 오늘 지금 당장 이재명이가 그만둔다면 이 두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첫째는 민경욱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싫어하실 분도 존재할 수 있어요. 인정해요. 인정해. 예. 그러나 발제를 하는 거예요. 제가 민경욱 의원을 다음번 대통령 후보로 내자는 얘기는 지금까지 사일오 부정선거에서 지금까지 국회의원 치고 국회의원 치고 부정선거를 외친 사람은 민경욱이가 유일합니다. 그 어떤 정치, 여야 삼백 명 정치 누구도 부정선거를 외치지 않았어요. 그러나 민경욱이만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런다면 민경욱이는 자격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지 몰라요. 아, 민경욱이 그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싫어요. 오케이. 그러면 방법이 있어요. 다시 이재명이 찍어주면 돼요. 그렇죠? 오케이. 그럼 다시 이재명이 찍어주면 돼요. 자, 또 하나, 또 하나 사람을 말씀드립니다. 저는 아, 최근에 제 그 카메라 쪽 유튜브에 댓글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라운드 C라고 하는 채널이 있대요. 그라운드 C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인데 거기에 제가 그, 야, 참 굉장히, 굉장히 똑똑하고 훌륭한 청년이구나. 아마 제가 기-, 이름을 기억을 잘하고 있는데 김성원 씨라고 그러더라고요. 김성원 씨. 저는 두 사람을 추천합니다. 지금 당장 이재명이가 그만둔다면 민경욱과 그라운드 C의 김성원 씨를 대통령 후보로 추천합니다. 자, 여러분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그러나 마음에 안 들어. 나는 이 사람은 이래서 싫고 저 사람은 저래서 싫고 오케이. 그리고 나 아이디어를 내봐. 그러면 없어. 그러면 뭐야? 어, 그래. 결국 또 이재명이 찍어주자는 얘기하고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거듭 반복합니다. 저는 이준석이가 다음 대통령 후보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단 전제조건 부정선거를 외친 목소리를 높인다면 찬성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될지 않을지는 nobody knows. 아무도 몰라요. 우리가 많이 당했잖아요. 김문수한테 당했죠. 윤석열한테 당했죠. 또 당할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부정선거를 가장 확실하게 주장하는 민경욱을 추천합니다. 저는 사 일오 총선이 끝나자마자 다음번 대통령은 민경욱이다라는 방송을 한 일이 있어요. 여러분 보시는 일이 있을 겁니다. 유튜브 채널에 남아있어요. 자, 최근에 와서는 그라운드 씨 김성원 씨가 참 대통령이 됐으면 서른여덟 살인가 그렇대요. 매우 똑똑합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나는 두 사람을 추천합니다. 자, 오늘 방송, 오늘 방송은 끝납니다. 자, 제목이 뭐냐? 광장에서 우파 대통령 후보를 만들자. 서브타이틀, 작은 타이틀은 뭐냐? 민경욱과 그라운드 씨의 김성원을 후보로 추천한다. 이것이 오늘 방송의 내용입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께 숙제를 드립니다. 숙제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다음에 제가 이 연단에 올라와서 여쭤볼게요. 크게. 여러분 누가 좋습니까? 라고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마디씩 해주세요. 이제 광장에서는 그런 논의가 이루어져야 돼요. 여러분, 그 옛날에 아테네, 롬, 그 그리스 아테네 폴리스 알죠? 민주주의가 거의 광장에서 시작된 거예요. 거기는 아무나 올라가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했어요. 지금 우리나라 광장은 그렇지 못해요. 일방적으로 주최측만 올라와서 얘기를 하고 끝나버려요. 이거 잘못됐어요. 이제 이 광장의 무대는 모두에게 개방돼서 올라오셔서 오케이, 나는 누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 나는, 나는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된다는 얘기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그, 이, 이, 이 이 주체는 우리 문 총장님이나 이런 분들에게도 지금 협의를 하고 올라오지 않았어요. 제가 이분들에게 부탁해요. 그런 훌륭한 분들을 민종욱이라든지 그라운드 수준의 김성원 같은 사람을 광장으로 이, 이 연단에 모시자는 겁니다. 이게 제 주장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 후보라도 훌륭한 대통령 후보를 만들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 광, 광장의 집회 문화도 바꾸자는 거예요. 활발하게 의견을 개진하고 훌륭한 사람들을 연설에 올려서 그 사람들이 누군지 알아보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자, 감사도 심하게 어렵습니다. 정리하고 내려갑니다. 저는 계속 광장에서 우파 대통령 후보를 만들자. 지난주에는 이진숙과 이진숙의 나경원을 반대한다. 이번 주에는 민경욱과 김성환을 대통령 후보로 추천한다. 여러분에게 숙제를 드립니다. 다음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그리고 이 집회를 주최하는 주최 측에게 숙제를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누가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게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